예, 안녕하십니까. 도암사주TV의 도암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그 N번방 사건입니까? 그것으로 유명한 그 뭐 박서방인지 박사방인지 뭐 김서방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박사방의 그 어떻습니까? 그 이분이 뭐 그걸 운영하셨던 분이시죠. 이번에 이제 그것을 이제 그 사건이 굉장히 그 좀 외설적인 그런 일반인의 그런 나체 장면이라든지 여자분들의 그런 것을 이제 모아서 그것을 뭐 금전적으로 거래를 해서 뭐 그렇게 이제 모아서 이제 어디 뭐 텔레그램입니까? 뭐 그쪽에 이제 올려서 그런 것을 이제 해오다가 이렇게 잡혀서 이제 구속되신 분이신데, 이분 사주의 특징을 한번 보고 어떤 사람이 뭐 이런 사건에 이제 연루되는지, 그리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뭐 대세운에 있어서 이제 어떤 운이 오면 이렇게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대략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사주를 이렇게 보시면요, 년에 이제 을해년에 이렇게 태어났고, 이제 월은 병술월, 여기 백호대살 바로 깔았죠. 그리고 일은 이제 무인일, 무인일인데, 이 사주를 이렇게, 역시 이제 시주는 모르는 상태에서 여섯 글자만을 이렇게 보면 이 굉장히 좀 눈에 띄는 특징이 불이 굉장히 강하죠. 이분이. 인해, 인오술 이제 거의 그 반합이 되어서 이제 불이 되어 버리고, 위에서는 이제 또 병화가 이렇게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 해수가 있는데 이 수생목으로 해서 다 빨려 들어가 버립니다. 물이 빨려 들어가서 이 목은 목생화로 또 이제 화를 생해 주니까 더 불이 이제 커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분은 뭐 이 본원의 이제 무토를 빼고는 전부 거의 다 불로 변해버렸어요. 불로 변해버렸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사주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버리면 어떻습니까? 이 여섯 글자에서 뭐 시주를 못 봐서 잘 모르겠지만, 이 여섯 글자만 봤을 때는 이 용신이 안 보인단 말이죠. 용신이. 예, 본인의 용신이 안 보인단 말이죠. 이렇게 이제 극신강한 사주가 되면 용신은 뭐 금이 있어야죠. 금이 있든지, 이렇게 너무 이제 뭐 화염에 휩싸인 이런 사주가 되면 뭐 조후를 위해서 물이 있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용신이 안 보인다는 거죠. 이쪽에 이 물은 못 쓰는 물입니다. 이 수생목으로 다 빨려 들어가서 뭐 힘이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다 이제 불로 불천지가 된다. 그렇게 볼 수 있는 사주의 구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특징을 가진 분들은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어떻습니까? 이 극신강의 그 특징입니다. 이게 극신강의 특징인데 어떻습니까? 그것이 뭐 이 식상이 없죠. 뭐 이 힘을 빼려고 하는 그 식상이 없단 말이죠. 식상이란 게 이 배출, 힘의 그 배출구인데 이것이 없으면 이런 극신강을 가지신 분들은 굉장히 그 욕구불만이 굉장히 강해요. 욕구불만, 스트레스나 이런 게 쌓인단 말이죠. 그래서 해소할 길이 없단 말이죠. 이 스트레스나 뭐 이런 것이 쌓여서 그것을 해소할 길이 없고, 특히 이제 또 이런 분들은 두 번째 특징이 좀 어떻게 이제 배출구가 없으면 이 굉장히 그 배출에 대한 그런 욕구가 강해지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성욕이 강합니다. 성욕이 상당히 강하단 말이죠. 이런 극신강의 그런, 특히 이제 불을 왕신으로 가지면 이 성욕이 상당히 강한데, 이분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면 여기 인월병화가 위로 이제 떠올랐죠. 그러면 이 자리가 바로 이제 홍염사를 가졌어요. 이 왕신이 홍염을 가졌죠. 그러면 이제 굉장히 그 성욕이 상당히 강할 거예요. 이분이 성욕이 상당히 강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행동으로 어떤 행동이 나타나느냐. 성욕이 굉장히 강한데 욕구 불만이 있는데 그것을 풀 길이 없죠. 예를 들어서 뭐 여자친구가 있다고 하면 어떻습니까? 성관계를 가져서 뭐 욕구를 풀 수도 있고 이렇겠지만, 이분의 그 6글자를 보는 한 이 여자가 없단 말이에요. 여자가 없어요. 여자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용신이 안 보이는 그 사주가 되어버리면 그 행동으로 아마 그 어떻습니까? 뭐 자위행위 같은 걸 상당히 많이 할 거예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아마 그런 그 행동이 나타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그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인성이 이렇게 강해버리면 이런 분이 이제 그 굉장히 그 학력적으로 굉장히 좀 낮은 것이죠. 학력적으로. 본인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말하자면 뭐 가방끈이 길지 못한다거나 뭐 중간에 학교를 그만둔다거나, 그렇게 그런 분이 상당히 많은 것이죠. 이렇게 인성의 이런 기운이 많으면 그렇게 되는 것이고, 또 식상이 이렇게 없다는 것은 굉장히 성격적으로 굉장히 게으를 수가 있어요. 게으를 수가. 생각만 많고 이 행동을 잘 안 한단 말이죠. 행동을 못하게 안 하고 뭐 이렇게 되면 굉장히 좀 게으른 사람이 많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뭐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여기 왕신이 또 이제 월자리에 있고 하니까 부모복도 상당히 좀 좋지가 못하죠. 부모 그 저기 어떻습니까? 여기 어떻습니까? 물이 이렇게 없고 하니까, 물이 없고 하면 이 재운 자체도 상당히 낮고 뭐 그렇게 되는데, 어찌되었든 이제 이분이 이제 이 대운을 보면서 어떻게 이제 그런 행동이 그런 사건이 벌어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22 대운, 이 26세 이제 지금 26세인데 22세 대운으로 오면서 이제 이 개미 대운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돼버리면 이분이 이제 여기 어떻습니까? 여기 개미가 묘지가 되어버립니다. 묘지가 되어서 이 원국에서는 이제 어떻게 작용을 하느냐? 수극화로 이렇게 때린단 말이죠. 이렇게 수극화로 이렇게 때린다. 그리고 이제 여기 무게합으로 이렇게 이렇게 된다. 그렇게 되는데, 이것을 뭐, 쪽 어떻습니까? 뭐 다른 분이 보실 때는 이거 뭐 이분이 그런 범죄인이라고 생각 안 하고 이름을 모르는 상태에서 본다고 하면 뭐, 아, 이 사람 뭐 이제 21세 들어오면서 뭐 결혼을 하겠네, 뭐 그 직업도 생기겠네, 뭐 이런 식으로 잘못 볼 수가 있단 말이죠. 이것이 이제 그것이 좀 잘못 보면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묘지에 이렇게 무게 합이 되고, 여기서 이제 이 왕신을 이렇게 때리고 있죠. 수극화를 이렇게 때리고 있으면 끝나는 운입니다. 완전히 끝나버리는 운인 것이죠. 무게 합이 되어서 이것은 그 합이라기보다는 합거입니다. 합거에서 합거로 인해서 뭐 본인이 이제 완전히 끝나버린, 목숨이 날아간다거나, 본인의 인생에서 뭐 완전히 가장 위태로운 운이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게 묘지고 하니까 그렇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분이 무인일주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병인일주였다고 합시다. 그렇게 되면 이거는 뭐 쉽게 말하면 죽는 운이에요. 죽는 운이 되는데, 이분이 병인일주가 아니고, 병인일주의 경우에는 뭐 죽는 운이 되는데, 제가 이제 이런 그 극신강에 용신이 안 보이는 사주가, 이제 보통 이렇게 나쁜 운이 오면 자살을 많이 합니다. 자살을. 예전 동영상에서도 그 자살을 많이 하는 그런 그 명식에 대해서 제가 그 내용을 담은 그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그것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찌되었든 이렇게 극신강에 용신이 없다. 그러면 이제 뭐 자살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분은 이제 병인 일주가 아니고 무인 일주이죠. 그렇게 되면 자살은 안 한단 말이죠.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이제 그 감옥이나 뭐 이런 데를 많이 들어가요. 이런 구조가 되어버리면 감옥이나 본인의 인생에서 완전 끊어지는 순간, 그 맥이 끊어지는 순간이 온단 말이죠. 완전히 끝나버린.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일주가 좀 튼튼하기 때문에 이렇게 감옥으로 가서 이제 끝나버리는 운이 되지만, 일주가 좀 약하다. 그렇게 되면 뭐 이게 거의 뭐 죽는 운인데, 어찌되었든 이제 이분이 이제 감옥을 가게 되는 그런 운이 된 것이죠. 이것이 이제 이런 운이 시작이 되면 일단은 이제 이 묘지운인데 뭐 어떤 생각을 하느냐. 여기 이제 뭐 양인이고 또 이제 겁재이죠. 그리고 이거는 여자이고 돈이란 말이죠. 그러면 뭐 경제 활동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경제 활동을 하고 싶다, 이런 욕구가 생기죠. 내가 돈을 벌고 싶다, 이런 욕구가 생기거나, 두 번째는 이제 나도 이제 연애를 해서 결혼을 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분이 그 경제 활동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이죠. 하는 과정에서 그런 거를 돈벌이를 위해서 그런 거를 이제 생각해 냈겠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사주 구조 자체가 굉장히 좀 욕구 불만이 강하고 이 성욕이 상당히 강한 그런 형태를 띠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이 대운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 미토가 여기 이제 이 사주 원국 자체에서는 이 귀문살이 없지만 이 대운에서 이렇게 걸려버리게 돼요. 이렇게 인미 귀문이 이렇게 되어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병인, 이건 홍염이 걸려 있단 말이죠. 이분은 홍염이 걸려 있는데 이게 귀문이 이제 똑같이 이렇게 걸리지 않습니까?
홍염이나 도화살에 이렇게 귀문이 동시에 걸리는 사람들이 보통 이제 변태들이 많습니다. 변태들이 많고 색골이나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것이죠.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제 이렇게 귀문이 걸리고 하니까 그리고 또 경제 활동을 위해서 생각해낸 것이 이제 그런 것이죠. 이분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식상이 없다 보니까 땀 흘리고 하는 그 경제 활동을 싫어해요. 내가 땀 흘려서 노력을 해서 돈을 벌겠다 이런 것을 싫어하고 좀 어떻게 이제 땀 안 흘리고 해서 이제 뭐 어떻습니까? 수익을 얻는 그런 걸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귀문이 걸려오고 하니까 그런 것을 이제 땀 안 흘리고 하는 그런 걸 생각해내서 그래서 이제 그 이런 사건이 벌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제 뭐 깜빵으로 가는 그런 운이 된 것이죠. 이것이 뭐 묘지를 만나서 완전히 끝나버리는 운이 되니까 그렇게 된 것이고, 그리고 이제 세운에서 1년 운을 이렇게 봐도 여기 1년 운에 봐도 이제 여기 세운, 대운에서도 이렇게 수극하고 때리고 있죠. 그 1년 운에서도 봐도 이렇게 경병충으로 이렇게 때린단 말입니다. 이렇게 경병충으로 때리고, 그리고 이제 1년 운에서는 특히 이제 여기 대운에서는 없었는데 1년 운에서는 여기 밑에 자수와 이제 이 월에 보면 이제 어떻습니까? 인오에서 이제 좌우충으로 이렇게 수옥살이 또 걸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수옥살 걸리고 하면니까 그러면 이제 그런 어떻습니까? 경찰에 불려 다니고 경찰서에 뭐 그래 구속이 되거나 재판이나 뭐 이런 거에 불려다니는 그런 이 수옥살 이 운이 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본인이 그 깜빵으로 들어가 버리는 그런 운이 된단 말이죠. 그리고 특히 이분은 이제 여기 이제 병술 백호 대살이 걸려 있습니다. 백호 대살이 걸려 있어서 어떻습니까? 이게 굉장히 이렇게 왕신을 때려버리면 모든 것이 다 중지가 되어버리고 직업이 있으면 다 없어지고 완전히 다 끝나버리는 운이 되어버린다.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대략적으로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 이 범죄자의 그 이런 명식의 그 특징이라는 것이 이렇게 이제 이 조후가 완전히 그 흐트러져 있거나 조후가 안 돼 있죠. 이분은 완전히 불사주인 것이죠. 완전히 불로 몰려인 사주 이런 것이죠. 아니면 뭐 물로 완전히 몰리던가, 그렇게 해서 뭐 용신이 아예 안 보이는 사주, 그런 사주가 많습니다. 범죄자의 사주는 이제 이렇게 완전히 균형이 무너진 사주, 하나로 이제 치우친 사주, 그래서 이제 용신이 안 보이는 사주, 이런 것이 이제 범죄자 사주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제 너무 강하다, 이렇게 무술로도 이제 이렇게 강하고 병술, 백호대살도 걸리고 해서 이 왕신이 이제 불로 완전히 굉장히 하나로 뭉쳐버렸죠. 뭐 하나의 오행으로 완전히 치우쳐 이렇게 버려서 균형이 완전히 무너졌다. 그런 사주 중에 이제 이런 범죄자의 사주가 많은 것이죠. 어찌되었든 대략적으로 이분의 사주 특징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동영상을 준비해서, 영상을 준비해서 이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제 저희 도암사주TV 많이 이용해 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시면 이제 이 채널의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고요. 어찌되었든 이제 혹시 그 구독을 눌러 주신 분에 한해서 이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 이 무료 사주 신청에 대한 그 설명이 이제 있으니까 그것을 참고를 하셔서 저희 이제 무료 사주 신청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찌되었든 다음에 또 알찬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